십팔 일 인사청문회에서 기가 막힌 얘기가 나왔습니다. 농식품부 장관 후보자가 일억 원을 불법 증여한 의혹을 제기하니까 아이들에게 용돈 차원에서 준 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법 증여를 했으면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에 상응하는 조치를 하고 반성하면 될 일이지, 어떻게 이 어려운 상황에서 일억을 용돈 줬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 생각으로 어떻게 국정을 담당하고 우리 국민들의 아픈 것을 보듬겠습니까? 국민의 모습, 공복으로서의 기본적인 자세가 돼 있지 않습니다. 아마 뭐 이런 일이 수없이 발생하도 또 임명하겠지요. 제가 좀 전에 통계 자료를 보니까 역대 최고 수준을 넘고 있습니다. 국회 인사청문회 통과 안 되고 마음대로 임명한 게 벌써 역대 어느 정권보다도 높을 뿐만 아니라 거의 최고 높은 것에 거의 두 배 가까이 됩니다. 사십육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국가 권력을 사유화한다는 얘기들이 많았고 이게 검찰공화국이니 독재국가니 등등 했는데 이제는 국가 전체가 대통령의 사유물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의 대표인지 국민을 지배하는 왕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청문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든지 어차피 임명될 건데 내가 뭘 한들 무슨 상관이 있냐 이런 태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국민들 이렇게 어려운 민생 고통 와중에 일억 정도는 용돈으로 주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말이겠습니까? 참 답답합니다. 이태원 참사 유족들께서 이제 얼음장 같은 땅바닥에 엎드려서 오체투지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참사 사백십팔 일째 아직도 특별법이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루아침에 국가 시스템이 무너졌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은 무너진 대한민국 시스템을 되살리는 것입니다. 특별법 통과로 참사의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 처벌로 억울한 죽음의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무너진 대한민국 시스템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반드시 통과시킬 것입니다. 독립적인 조사기구 설립으로 책임 있는 사람에게 분명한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국민이 인정하는 재발 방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여당은 더 이상 유족을 우롱하지 말고 즉각 특별법 제정에 동참하기 바랍니다.
사람의 생명은 참으로 소중한 것입니다. 한 명 한 명이 모두 하나의 우주입니다. 정부 여당은 국민의 생명을 존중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인간성을 회복하기를 촉구합니다. 대한민국은 오늘날 세계적인 경제 강국이 됐지만 우리나라 노인들의 빈곤율과 자살률이 오이시디 회원국 최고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칠십육 세 이상은 절반 이상이 가난하고 재활용품 수집 노인도 육만 육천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반면에 공적연금에 투입된 재정은 정부 지출의 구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해서 아이슬란드를 제외하면 꼴찌라고 합니다. 많은 노인들이 손자, 손녀에게 용돈을 주기는커녕 생활고로 스스로 삶을 포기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민생위기와 국민고통은 안중에 없는 정부 여당을 대신해서 우리 민주당이 책임있게 국민의 삶을 돌보는 정책을 마련하고 추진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언제나 부족함에 대해서 다시 성찰하고 최선을 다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